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7월 18일은 연안 안전의 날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해양 안전문화 확산과 안전의식 고취를 위해 지정됐는데요. 연안 안전의 날을 맞은 만큼 해상활동을 즐기는 모든 분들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적극적인 노력과 참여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해안은 하늘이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많은 비로 매우 나쁨에서 나쁨 지수가 가득합니다. 여기도 온통 빨간 경고등이네요. 게다가 송호해수욕장은 우리의 마음도 모르는지 강풍마저 불겠습니다. 최대 풍속 10m를 넘기겠습니다. 특히 오후에는 태풍급의 강풍이 예상되니 방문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남해안도 서해안과 다를 게 없네요. 오후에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불 전망이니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바람에 약한 구조물을 점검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역시나 하늘에 구멍이 뚫린 듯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게다가 상주해수욕장은 온종일 파고도 높아 해안가 접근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보시면 불행 중 다행으로 바람은 강하지 않으나 역시나 폭우가 문제네요. 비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시죠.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비가 그친 해수욕장들이 등장했네요. 송지호, 속초, 낙산해수욕장은 비 예보가 없습니다. 바람과 파고 모두 안정적입니다. 제주도는 폭염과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온종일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요. 중문 색달해수욕장은 여전히 물결 높게 일겠습니다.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매우 나쁨 들어온 두 포인트는 파고도 높네요. 태종대는 오전에 유속이 빠르니까요. 오후에 체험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서핑 타실 분들은 원하는 곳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파도의 진행 방향은 전 포인트 만족스러울 정도가 되겠고, 보통 지수 들어온 만리포 해수욕장은 너무 잔잔한 물결로 짜릿한 서핑은 힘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